전체에서 연속이라고 했어. 그리고 저렇게 나오면 우리가 할 일이 뭐냐면 이거잖아. fx를 이렇게 항상 이렇게 만들죠. 이렇게 x가 몇이 아닐 때? 1이 아닐 때 이렇게 만들 수 있어야 되잖아. 이렇게 x-1 분의 어쩌고저쩌고저쩌고 여기 써 있고요. 이렇게 쭉 넘겨서 쓰고, 그 다음에 x가 1일 때는 f1이겠죠. 몇인지 모르지만 이렇게. 근데 여기 이제 나와 있어. f1은 빼기 6이라고 나왔어. 이렇게 분리해서 써놓잖아. 근데 이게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이렇게 풀어야 된다는 거죠. 이거 이해 가지? 이렇게 쓸 줄 알죠? 그럼 여기다 limit 붙이고 이게 빼기 6이다 하면 되는 건지 알겠어요? limit 붙이고 빼기 6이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나눌 수 있어야지. 나눈 다음에 limit 붙이고 빼기 6. 이렇게 limit x가 1로 가까이 갈 때 x-1 분의 x제곱 플러스 4x 빼기 5 플러스 2gx는 빼기 6 이렇게 해놓고 이제 푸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해놓고 푸는 거 아니야? 어? 근데 여기서 gx가 뭐냐면 최고차의 계수가 1인 2차 함수래. 얘가 x제곱 어쩌고 저쩌고 되는 2차 함수래. 요게 이렇게 되는 2차 함수래. 어? 그럼 여기서도 한번 빨리 좀 풀어봐. 아니, 물론 그냥 로피탈 쓰면 돼. 뭐, 짜증나요. 그냥 로피탈 쓸 거예요. 그냥 로피탈 써. 그냥. 아, 알겠어? 어? 근데 이제 뭔가 좀 <laughs> 그래도 좀 빨리 풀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 이제 3x제곱으로 시작해가지고 여기 x 빼기 1이라는 인수를 가져야 된다. 그러니까 3x 빼기 1 해서 인수분해가 그렇게 된다. 어? 그죠? 아니, 근데 그냥 로피탈 쓰세요. 그냥 분모가 0으로 하면 분자가 0으로 하니까 1 플러스 4 빼기 5 플러스 2g 1은 0. 이렇게 하나 나올 테고요. 이렇게. 됐어요? 로피탈 분모, 미정계수? 그죠? 그 다음에 로피탈 쓰면 limit x가 1로 가면 미분하면 1 되고 여기 미분하면 2x 플러스 4 0 되고 플러스 2g prime x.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1 넣으면 1 넣으면 1 넣으면 6 플러스 2g prime 1 equal 빼기 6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g prime 1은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6 이렇게 하나 나오고요. 그리고 g1은 여기가 0이 나오네요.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오네요. 그죠? 근데 gx는 지금 최고차의 계수가 1이는 2차 함수니까 이건 안 풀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가 1 놓고 0. 그래서 b는 0이고 미분한 다음에 넣어가지고 그럼 gx.